폴 라이언 하원의장이 강제 표결 시도를 가까스로 잠재우고 내주 표결에 붙이겠다고 약속한 새 국경안전 이민개혁 법안이 마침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And then we now have a bill that represents a compromise that is going to be brought to the floor so members can actually vote on legislation. Last thing I want to do is bring a bill out of here that I know the president won't support. Well,
공화당 하원 지도부의 293쪽짜리 새 국경안전 이민개혁 법안은 드리머 180만 명에게 6년짜리 임시 비자를 제공한 후 5년 후부터 영주권을 신청할 수 있게 하고 대신 국경장벽 250억 달러를 배정하며 가족이민 3순위와 4순위, 추첨 영주권을 폐지하는 4대 범주를 담고 있습니다. 첫째, 연간 5만 5천 개인 추첨 영주권을 폐지하고 가족이민 중에서는 3순위인 시민권자의 기혼자녀 2만 3,400개와 4순위인 시민권자의 형제자매 6만 5천 개를 없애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안에서는 시민권자의 부모 초청까지 영주권 대신 체류 비자로 바꾸도록 했으나 공화당 하원 안에서는 현행대로 유지시키고 있습니다. 둘째, 불법 체류 청년들인 드리머들에게는 다카 70만 명과 향후 자격자들을 포함해 180만 명에게 처음에는 6년짜리 무기한 연장 가능한 임시비자를 발급해 줍니다. 이 임시비자를 받은 지 5년 후부터 영주권을 신청할 수 있게 됩니다. 셋째, 공화당 지도부안은 이때에 새로운 능력 점수제 merit based system을 도입해 점수에 따라 고득점자들부터 그린카드를 발급하게 됩니다. 즉 드리머들은 6년짜리 무기한 연장이 가능한 임시비자를 받은 지 5년째부터 영주권을 신청해 학력과 기술, job offer, 영어, 군복무 등을 계산해 이민국의 초청을 받는 순으로 그린카드를 받게 됩니다. 넷째, 드리머 구제 대신에 250억 달러의 국경장벽 건설과 국가방위군 배치, 중남미 출신 밀입국 아동들도 신속 추방하고 미국서 눌러앉는 overstay를 저지하기 위해 출입국 통제 시스템을 조속히 완비토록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공화당 하원 지도부의 이민개혁 법안은 당내에서조차 냉담한 반응을 받고 있어 주말 동안 수정이 불가피해지고 있으며 민주당의 강한 반발로 내주 하원에서 통과되더라도 상원 통과는 불투명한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워싱턴에서 라디오 코리아 뉴스 한면택이었습니다.